그리고 또 저쪽에도 뭔가 꽃이 생긴 게 있더라고요. 보니까 여기도 홀레티아넘에 이렇게 꽃대들이 맺혔고, 얘는 색깔이 약간 지금 보라색이 되었어요. 와, 대박. 이게 햇빛 때문에 그런 건가? 추워서 그런 건가? 왜 얘만 보라색이죠? 아마 제 생각엔 햇빛이 강해서 그런 것 같아요. 이 자리 쪽이 다 보라색이네. 여기도 보라색, 여기도 보라색. 여기는 꽃이 폈다가 졌네요. 그래서 홀레티아넘 나눔 받으신 분들 다들 꽃대가 올라오셨으려나요? 아직 어려서 안 올라왔을 수도 있어요. 뿌리가 제대로 활착이 안 돼 있으면은. 네, 불안하니까 얘네들도. 여기도 꽃대가 딱 하나가 이렇게 딸랑 생겨 있습니다. 귀엽죠? 되게 귀여워요. 이런 재미가 좀 있어요. 바뀌는 걸 지켜보는 <laughs> 그런 재미?